안녕하세요. 돈 버는 방송 급매물 임장TV입니다. 구독자님께서 저희 영상이 업로드되면 물건에 대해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저희 매물 접수 및 상담 문의 전화번호는 010-2582-8959, 2582-8959번입니다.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오랜만에 경기도 이천시 율면 면사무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 토지 중에서 2차선변 쪽으로 창고나 카페 할 자리, 공방, 가든, 편의점이나 소매점, 야적장 할 만한 자리들을 여러 가지 토지 이렇게 2차선변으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현재 이 부분은 너무나 사장님들께서 선호하시는 지역이다 보니까 물건도 많지 않을 뿐더러 더구나 2차선변으로 관리지역의 소액 토지를 주변에 뭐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들 서로들 거래를 하시고 많이 시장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정말 저희같이 <laughs> 이렇게 활동하는 급매물 토지를 찾는 분들이 정말 찾기가 너무나 어려운 그런 매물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딱 세 분 정도를 모시는 정말 좋은 토지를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율면 시내에서 약 5분 정도 떨어져 있는 생산관리지역으로 급처분 매물입니다. 율면 토지를 선호하는 이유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안성시 일죽면과 붙어있고 용인과도 근접지역이며 음성 생극면과도 붙어있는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오늘 토지는 저희가 내부적으로 검토한 결과 2차선변의 관리지역 토지로 평단가가 너무 좋은 매물이라 우리 구독자님들께 빨리 <laughs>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현장으로 이렇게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용인 SK배후도시 이천시에 더군다나 율면은 각종 개발 호재가 있는 지가 급등 지역인데요. 지금 이천시는 2030년 이천도시 기본계획이 최종 승인난 상태로 이천 부발역에서 장호원 감곡역으로 경강선 개통, SK하이닉스 추가 투자 등 변화된 도시 여건과 남부지역 균형 발전 도모 등을 고려해 이천시 전체를 하나의 기획도시로 만들기 위해 발빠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천 쪽의 토지는 워낙 도시 개발이 진행되어서 지가가 너무 많이 상승이 되어 가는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도로 개설도 정말 <laughs> 2차선으로 정말 쭉쭉 시원하게 공사 중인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이천시 율면은 산업단지를 보조하는 주거지역이나 물류부지로 주변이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방송하는 저희 토지는 아주 귀하게 만난 이천시 율면 월포리에 2차선에 딱 접한 생산관리지역 토지로 전원주택이나 소매점, 근생창고, 공방, 갤러리, 야적장 등 활용 가치가 매우 좋은 2차선변에 접한 너무나 멋진 토지입니다. 실제로 토지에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이나 실수요하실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면서 이런 좋은 기회를 잡아서 미래를 위한 좋은 투자처로 소개하여 드리고자 이렇게 촬영을 나왔습니다. 오늘 매물은 투자 목적으로도 좋지만 제가 보기에는 전용받아서 바로 사용하기에 손댈 곳이 없는 아주 좋은 매물인데요. 위치도 좋고 땅 모양과 폭도 활용 가치가 너무 좋아서 세컨하우스나 전원주택, 편의점, 소매점, 야적장, 창고 등 실수요자분들께 너무 좋은 우량 물건으로 확실한 투자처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율면 월포리 2차선변에 딱 접한 토지로 이천에 유명 골프장이 있고 이곳으로의 차량 통행이 많아져 최근에 길이 이렇게 넓혀졌어요. 교통이 그래서 매우 편리하게 <laughs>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토지가 있는 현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토지 주변에 도착이 되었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laughs> 주변으로 이렇게 2차선변이 깨끗하게 새로 포장이 되어서 너무나 좋은 지금 상태이고요. 자, 저기 맞은편에 보이는 것도 창고가 지금 굉장히 큰 규모로 앉혀져 있지요. 자, 지금 제가 달려온 이렇게 2차선변 길입니다. 저희 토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바로 이 토지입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2차선에 정확하게 제대로 붙어있는 너무나 멋진 토지입니다. 토지 전체가 생산관리지역으로 땅 모양도 좋고 너무나 손댈 곳 없이 끝내주는 멋진 토지라고 할 수 있어요. 평수도 너무 좋습니다. 2차선변 생산관리지역 토지 면적이 810평이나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평당 35만원에 2차선변 토지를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관리지역 토지가 무려 810평이니까요. 면적이 되니까 무얼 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더구나 지목이 답으로 도로면에서 살짝 낮지만 위쪽 토지가 단들이 높아가지고 긁어내가지고 평평하게 만드신다면 토목공사 비용도 많이 절감이 되는 너무 좋은 토지입니다.
더구나 저희 토지 부근에 이천의 유명한 실크밸리 골프클럽이 어마어마한 규모로 들어서 있고 많은 서울과 수도권 손님들의 골프의 성지로 알려져 있기에 편의점 카페나 뭐 이런 것들을 운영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지금 보여드린 맞은편처럼 큰 창고를 지으셔서 임대 수익을 올리셔도 너무 좋을 만한 멋진 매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한번 지금 보세요. 도로면을 지금 이제 포장이 돼서 깨끗하게 관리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너무나 지금 옆에 배수로도 잘 빠져 있고요. 전기도 바로 전봇대가 군데군데 다 지금 심어져 있어가지고 전기라든지 뭐 이렇게 수도 빼는 거 이런 것들도 다 공사하기가 너무 좋게끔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산자락 밑으로, 야트막한 산자락 밑으로 요렇게 지금 저희 토지의 단들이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도로면하고 평평하게 긁어내려서 맞닿게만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다면은 자, 너무나 좋을 만한 멋진 토지입니다. <laughs> 본 토지의 위치는 38번 국도 진암 IC에서 5km 이내에 위치하고 있고 3번 국도까지도 직선거리 3km 이내에 있으며 장호원 버스터미널까지 시내권까지도 차량 10분에서 15분 이내에 도착이 가능한 정말 좋은 곳에 위치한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주변에 뭐 혐오 시설 자체가 하나도 없는 깨끗하고 청정한 곳에 주변 풍경도 정말 멋진 그런 곳에 위치한 토지예요. 자, 이렇게 너무나 멋진 물건을 매도인의 정말 급한 사정으로 팔아야 해서 시세보다 매우 저렴하고 싸게 급처분으로 매매 의뢰하신 물건인데요. 생산관리지역으로 토지 면적이 810평이나 됩니다. 세컨하우스나 농가 창고, 편의점, 소매점, 갤러리, 야적장 이런 용도로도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아주 끝내주는 토지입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대로 배수로도 정말 공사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토지를 이용하시는 데는 전혀 뭐 특별하게 손대거나 또 배수로를 따로 빼야 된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다 비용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정말 바로 활용이 가능하게끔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천시 율면 2차선 변에 있는 토지 시세는 뭐 생산관리지역, 뭐 보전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을 할 것 없이 보통 2차선 변에 붙었다만 하면 50만 원 전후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급처분으로 평당 35만 원에 급하게 파신다고 하며 저희 부동산에 긴급으로 매매를 의뢰하셨습니다. 토지를 아는 분들이 그렇게 구하고 싶어 하시던 개발호재 많은 이천시 율면에 더군다나 녹록길도 아닌 2차선변 생산관리지역 토지가 이 가격에 나왔다는 거는 정말 엄청난 물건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자, 그럼 토지 이용계획안을 보여드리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생산관리지역으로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총 전체 면적은 2430평입니다. 그런데 토지 면적이 굉장히 크고요. 앞쪽에 전면에 2차선에 붙은 면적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길기 때문에 810평씩 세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시 성장개발권역에 속하는 토지로 도로에 제대로 접해 있어 개발행위가 가능한 멋진 토지입니다. 현재 용인 백암 원삼면 쪽에 토지 보상으로 1조 5천억 원이 단계적으로 풀리고 있는 상태라 워낙 근거리인 이천 토지는 우리 사장님들도 아시겠지만 웬만한 토지가 <laughs> 정말 대토로 인해서 씨가 마르고 지가 자체가 날로 치솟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마 삼성으로 인해 평택 고덕 쪽이 어마어마하게 커진 예를 보시면은 이보다 더 큰 용인 SK와 그 주변 지역인 바로 이 이천 토지가 어떻게 변화가 되실지 정말 기대가 큽니다. 급처분 소액 시골집터 주말농장 텃밭 농사 창업이 가능한 급처분 매물입니다. 자, 뒤쪽으로 들어와서 토지의 단쪽도 한번 보여드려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 벼농사를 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이 다 받아져 있지요. 자, 뒤쪽으로 야트막한 야산이 이렇게 돼 있고요. 저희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단이 조금 높기 때문에 여기 토지들을 앞쪽으로 이렇게 단을 맞춰서 평평하게 만들어 놓기만 한다면은 정말 이 토지의 값어치는 <laughs> 점점 더 올라갈 거예요. 자, 맞은편에 보이시는 저 창고 한번 보이시죠? 똑같은 생산관리 지역으로 규모가 굉장히 크게 지금 지어져 있습니다. 저희 토지도 충분히 이렇게 잘 만드셔가지고 창고를 지어 놓으신다면은 네, 충분히 그렇게 멋진 큰 규모의 창고가 나올 만한 그런 토지고요. 지금 현재 2차선변에 딱 붙어 있는 토지라서 우리 건축 건폐율과 용적률을 다 적용을 받아가지고 창고를 지으실 수 있다라는 점, 그런 점도 참고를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3단째로 위로 올라와서 저희 토지 모양을 또 보여드려요. 야트막하게 지금 야산인 것이 이렇게 전처럼 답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살짝 긁어내서 평평하게 만드시면 참 좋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임야가, 야트막한 임야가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주변으로 제가 이쪽 면도 보여드리지만 저희 토지 앞쪽 면도 한번 바라봐 보시면은, 자, 주변을 한번 봐보세요. <laughs> 진짜 주변에 풍경이 너무나 멋지고 예쁩니다. 그냥 이거를 수익형으로 지으시면은 뭐 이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너무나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라도 전원주택 단지나 또 아니면은 이제 아는 지인분끼리 이렇게 조금씩 필지를 나눠 가지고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집을 앉혀 놓으셔도 좋을 만한 너무나 깨끗하고 멋진 곳에 위치되어 있는 <laughs> 그런 토지입니다.
자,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서 저희 토지의 모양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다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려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야트막한 야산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3단으로 되어 있는 단이 만들어져 있고요. 단별로 다 지금 트랙터나 이런 게 들어와서 농사를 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우리 사장님들께서는 비록 이 토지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저런 다른 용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농사 창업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이 토지 모양이나 이런 걸 그대로 살려서 그대로 써보셔도 좋을 만큼 너무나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는 <laughs> 그런 땅입니다. 자, 지금 도로변에서 앞쪽으로 제가 좀 더 나가가지고 또 이제 또 큰 단이 되어 있는 또 이쪽 토지를 한번 보여드려요. 자, 여기도 지금 면적이 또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예, 이렇게 토지를 한번 2차선변에서 이렇게 다 보시면 뭐 거의 뭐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저기 이 단 쪽에 있는 것만 살짝 긁어내리신다면은 바로 지금 저기 이제 2차선 변하고도 평평하게 잘 맞닿는 그런 수평 토지가 될 겁니다. <laughs> 자, 이렇게 지금 길이 너무나 깨끗하게 닦여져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지금 현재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창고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쪽으로 저희 토지가 있어요. 지금 제가 현 상태로는 봐서는 지금 토지하고 저희 이쪽 도로면하고 뭐 꺼졌다고 볼 수도 없을 정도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지금 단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안쪽으로도 또 들어가서 끝쪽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더 보여드려요. 자, 요렇게 저희 폭이 굉장히 좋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폭이 좋아서 건축물을 뭐 이렇게 앉혀 놓으시던가 하시더라도 쓸모 있는 정말 그런 토지가 될 거고요. 뭐 주차장이나 이런 쪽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야적장이나 이런 걸로 사용할 수 있게끔 굉장히 폭이 좋아요. 안쪽으로 한번 쭉 들어가서 끝에 쪽에 저희 토지 모양은 어디까지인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쪽으로 걸어 들어가서, 자, 저 뒤쪽에 보시면은 조금 높은 단이 보이실 거예요. 그 이제 높은 단으로 좀 가려져 있는 게 있죠. 거기 앞까지는 다 저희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저희 본 토지를 이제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현장 접수하시면 제가 지번을 꼭 이렇게 넣어드리는데요. 지번을 보시면서 이렇게 다음 지도 카카오맵 같은 거로 확인을 해보시다 보면은 지금 현재 그 우리 이 본 토지 앞으로 농로길로 아마 아직까지 반영이 안 돼서 그런지 농로길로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네이버 지도에는 지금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이제 2차선변 토지가 아니고 농로길에 붙은 토지로 공시지가가 지금 현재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2차선 부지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내년에 공시지가는 굉장히 높게끔 반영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제 우리 사장님들께서 지금 현재는 이 토지를 가지고 2차선변에 붙은 토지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해보실까에 대해서는 많은 고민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laughs> 무엇을 하셔도 정말 다 될 만한 그런 멋진 토지가 아니겠습니까? 2차선변 토지가 그만큼 수요가 많고 사장님들께서 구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토지잖아요. <laughs> 자, 경기도 이천시 율면 월포리 생산관리지역, 집 짓고 텃밭기에 농가 창고나 갤러리, 또 편의점, 주말 농장, 농막주택, 컨테이너주택, 시골주택, 야적장, 소매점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이며 도로에 정확하게 정말 2차선변에 딱 붙은 훌륭한 토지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적 생산관리지역 810평, 매매가 2억 8,350만원, 은행 대출은 매매가의 50% 정도가 가능하십니다. 본인 돈 1억 4천이면 2차선변 토지가 <laughs> 내 땅이 됩니다. 810평이나요. 자, 구독자 여러분, 급처분 반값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TV는 경매 직전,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취급하는 부동산이며 사후 관리까지 일사천리로 도와드리는 원스톱 서비스 부동산 매매 임대 전문 부동산입니다. 자, 한번 제가 2차선변 맞은편에서 저희 토지 모양을 한번 더 비춰드렸어요. 자, 뒤쪽 야산 야트막하게 있고 맞은편으로도 굉장히 혐오시설 없고 청정한 깨끗한 동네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처럼 이렇게 생산관리 지역에다가 이렇게 창고 같은 것을 지어서 활용을 하고 계시는 현재 양쪽에 지금 보여져 있고요. 지금 이렇게 전기도 잘 전봇대가 있어서 인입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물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로 현장 접수 문자를 보내주시면 지번을 정확히 오픈해 드리고요. 내일 현장 앞에서 10시에 만나 뵙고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그럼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